자, 일단 먼저 등비수열 파트 간단히 조금 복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업 때 얘기했듯이 등비수열의 합부터 이제 뒤쪽을 나가서 다음 시간에 이어하면 되니까 이제 등비수열 합 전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 앞부분까지 등비 중항이랑 뭐 등비수열 남은 영 한 개, 그리고 뭐 이렇게 반복되는 어떤 도형에서의 등비수열 활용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 정도만, 세 가지 정도만 해서 간단히 유형 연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등비수열 간략하게 좀 핵심만 복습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등비수열은 항이 그 다음 항으로 넘어갈 때 일정한 수를 곱해서 계속해서 넘어가게 되는 그런 수열을 뜻했죠. 자, 그러므로 n번째 항을 일반항으로 나타내면 첫 번째 항으로부터 r이 n-1번 곱해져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a 곱하기 r의 n-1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등차수열과 동일하게 등비수열 또한 모든 항들을 a 첫째 항 그리고 공비 이것들로 나타내는 작업들이 일단은 가장 베이스였던 거예요. 베이스였는데 일단은 뭐 등비수열 자체가 이렇게 특정한 항을 이렇게 곱해서 이루어지는 수열이다 보니까 뭐 몇 가지 형태에 대해서만 성질을 좀 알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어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는 등비수열의 항을 두 가지 이렇게 뽑았다라고 했을 때 전부 다 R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건데, 예시를 들었으니까 써보면 AR분의 AR 4제곱이에요. 그래서 전부 다 약분이 되고 남은 값은 R 세제곱만 남게 되겠죠. 자, 이거를 제가 일반화를 또 굳이 하자면 A의 K제곱 분의, K제곱이 A의 K라는 K번째 항이랑 A의 T라는 이제 T번째 항이 있을 때 요 값은 R의 T-K제곱으로 정리가 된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뭐 T가 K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게 값이 양수가 나오겠고, T가 작다라고 했을 때는 뭐 반대로 생각했을 때 양수로 만들고 싶으면 K 빼기 뭐 T분의 1로도 바꿀 수 있는데, 저희는 뭐 지수 법칙을 언제든지 적용할 수 있으니까 뭐 굳이 그렇게 바꿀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형태를 좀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등비수열은 AN, 1, AN이라는 등비수열이 있을 때 이 AN에서 N자리에 합성이 되어 파생되는 이제 다른 함수들 또 이제 일반적으로 등비수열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일단 1차식 형태로 합성되는 것들 AEN, 뭐 A, EN-1, 또 이제 뭐 A, 뭐 3N 자유롭게 모든 것들을 다 작성을 해도 전부 다 이제 등비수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쵸? 이것도 이제 등차수열과 이제 동일한 원리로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짝수 번째 항들만 모아놓은 것들, 그리고 홀수 번째 항들만 모아놓은 것들, 이거는 이제 3의 배수인 항들 모은 것들, 이렇게 말하자면 이름을 붙일 수 있지만 이제 굳이 나타낼 필요 없겠죠. 이것들 다 등비수열인데 항이 이제 넘어가는 간격들이 달라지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두 칸씩 뛰어가죠. 얘네 두 개는. 그래서 R제곱이 공비가 되는 거고, 요거는 R 세제곱이 이제 공비가 될 거예요. 네, 일단 이렇게. 그리고 또 역수를 취한 것들, 그리고 이제 an의 제곱을 한 것들 전부 다 등비수열이 된다라는 거를 이제 쉽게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의 공비는 r분의 1이 되는 거고 여기서는 r제곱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bn이라는 수열을 하나 더 얘기를 했을 때 만약에 bn도 등비수열이다. bn도 등비고 뭐 an도 등비다. 근데 비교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거의 공비를 r1이라고 하고 이거의 공비를 r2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 등비 수열끼리 두 개를 곱한 수열, 그리고 이제 등비 수열이라는 걸 나눈 거, 이것들도 등비 수열이 됩니다. 공비는 R1, R2가 되고요. 공비는 이제 R2분의 R1 그대로 형태가 유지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이 사실들을 조금 기억을 기본적으로 해주시고요. 뭐 충분히 다른 형태에 대해서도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제 등비수열이 되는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항들을 직접 곱해서 한번 생각을 해봐도 좋고, 또는 일반항을 나타냄으로써 일반항끼리 곱해서 나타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이제 주의를 해야 되는 거는 등비수열의 일반항이 반드시 이제 이 형태로 문제에서 이제 깔끔히 주어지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것만 기억하라고 했었냐면요. 아래 n제곱 이제 이런 기본적인 지수꼴이 문제 그 일반항 형태에 들어있느냐만 본다면 무조건 등비수열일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를 들자면 이제 an 값이 3의 2n제곱이다. 뭐 간단히 설명 이런 것들만 얘기를 하더라도 이게 이제 이 일반항 형태가 아니라서 등비가 아니다 이렇게는 말할 수가 없잖아요. 이걸 저희가 이제 일정 과정을 거쳐주면은 다 만들 수 있는데 3의 예를 들어 제곱 곱하기 3의 2n-2다라고 지수법칙 써주고 3의 제곱 곱하기 3의 n 이제 3의 제곱에 n-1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요 기본 형태가 만들어진 거예요. A 곱하기 R에 n-1 만들어진 거라서 이제 A 값은 9가 되는 거고 또 R 값도 9가 된다. 첫 번째 항이 9고 공비도 이제 9짜리인 등비수열이다 라고 확인할 수 있는데 굳이 이제 이렇게 간단히 하는 작업들을 거칠 필요가, 지금 알려준 거는 사실 조금 다소 간단한 얘기에 속하지만 조금 더 어려운 것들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보면은 뭐 AN이 뭐 3, 2 곱하기 뭐 3의 2n 플러스 1제곱분의 1이다. 이런 케이스만 봐도 이거를 지수 법칙을 통해 요 꼴을 완전히 만들어주는 것, 이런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이제 다소 귀찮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려보면 등비수열의 일반항은 무조건적으로 R의 n제곱의 형태를 포함하고 있으면은 다 등비수열 볼 수 있겠다. 요런 R의 어떤 n제곱 형태를 가지고만 있으면은 다 등비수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이제 공비랑 첫 번째 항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 온다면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느냐? 요거를 그래도 그냥 가볍게 a 곱하기 r에 bn 더하기 c 형태로는 조금 바꿔주자는 거죠. bn 더하기 c 형태로는 바꿔서 거기에서 이제 공비가 r의 b제곱까지다 라고는 조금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까지 붙은 게 공비가 된다. 자, 이런 꼴에서는 역시 바꿔주는 작업을 하려면 이제 2 곱하기 이제 3 어떻게 쓰면 될까요? 이제 3분의 1에 3분의 1에 그냥 3의 3이라고 쓸게요. 2 곱하기 3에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1이다. 역시나 이 형태 a 곱하기 r에 bn 더하기 c 형태로 만들었고요. 여기에서 이제 공비는 r의 b제곱이니까 3의 마이너스 2제곱 또는 뭐 때에 따라서 9분의 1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했고 이것이 공비다 라고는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것도 실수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그냥 뭐 단순히 생각해서 등비수열이라는 걸 받아들인 상태에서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 정도만 대입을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 항 대입해보면 A1이 이제 3의 세제곱분의 2고 그 다음 두 번째 항 A2가 3의 5제곱분의 2가 되니까 누가 봐도 여기에서 이제 넘어갈 때 3의 제곱분의 1이 곱해진다라는 거는 이제 금방 알 수 있으니까 이제 이게 공비가 된다. 첫 번째 항이 요것이 된다. 첫 번째 항은 뭐 어쨌든 뭐 대입을 해보는 게 필요하겠죠. 저희가 이 형태를 완벽하게 지금 만들지 않고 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첫 번째 항과 공비를 찾아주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좀 거기까지는 간단히 얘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등비중항이라는 내용도 워낙 간단해서 이어서 설명을 해보면은 등비수열에서 일정한 항들 3개를 뽑아서 항의 간격이 전부 다 같으면 무조건 성립하는 이제 성질이 있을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A, B, C가 차례대로 등비수열이라고 한다면 A, AR, AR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이때 이 가운데 항을 제곱한 게 양쪽에 있는 거를 곱한 것과 이제 같아진다라는 게 이제 등비중항의 성질이에요. 네, 등비수열을 이루는 세 숫자의 가운데 항의 성질은 그걸 제곱한 게 양쪽 두 개를 곱한 거다라는 성질인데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ABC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이제 연속적으로 등비수열이다 라고 한다면 등비수열을 또 이루는 뭐 세 숫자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연속적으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면 어떤 식이 성립하냐? 무조건 가운데를 제곱한 게 양쪽을 곱한 것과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어요. 네, 이제 등차 중항에서는 B가 A 더하기 C를 양쪽 더한 게 2로 나눈 거다라는 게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 상황이 좀 어떻게 달라지는지 위주로 해서 까먹지 않게 두 개 다 외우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이제 앞에서도 해봤겠지만 등차 중항 파트는 워낙 쉬웠고 또 등비중항에서도 이 정도 성질만 가볍게 외워주거나 설명 까먹었더라도 이렇게 작성만 해보면 금방 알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시험 볼 때는 당연히 까먹으면 안 되겠죠. 시험 볼 때 이런 거 하나는 시간이니까 하면 안 되겠는데 어쨌든 이제 평소에는 금방 보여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간단히 연습해서 이제 뒤에 문제들 한번 풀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뭐 간략하게 이제 수업 때 보여줬었지만 한 가지만 다시 보여주면은 한 가지 예시 중에 A1, A2, 그러니까 AN이 등비수열이라는 요 케이스에 대해서 A3를 더한 게 6이다. 그리고 A4, A5, A6가 48이다. 이렇게 이제 정보가 주어진 문제를 대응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등비수열은 어쨌든 이제 첫째 항과 공비로 나타내는 거니까 빠르게 그 작업을 하면은 A 더하기 AR, AR 제곱이 6이다. 그래서 이건 A로 묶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공통 인수로 묶어주는 상황이 발생할 거고, 여기도 AR 세제곱, AR 4제곱, AR 5제곱이 48인 거니까 이 밑에 줄에 쓸게요. 밑에 줄에다가 AR 제곱으로 묶으면은 AR 세제곱으로 묶으면 1 더하기 R 더하기 R 제곱이다. 이게 48이 나와서, 자, 이 식을 정리를 할 때 등차 수열에서는 다 합과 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등차 그 가감법과 대입법을 통한 연립방정식 풀이처럼 했었는데요. 등비수열에서 이렇게 곱으로 이루어진 경우가 많아서 등차 그 빼주는 게 아니라 나눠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왼쪽도 나눠주고 오른쪽도 나눠줘서 변끼리 나누게 되면은 전부 다 이렇게 약분이 되고요. 네, 이렇게 쓰면 좀 이상하니까 그냥 한 번에 약분된다고 치고, 여기도 A가 하나 사라져서 좌변은 R세제곱분의 1이고 우변은 약분해서 8분의 1이 돼서 R이 2다라는 걸 쉽게 찾고 한쪽에 대입해주면은 또 이제 A를 구할 수 있는 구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A와 R로 나타낸 상태에서 혹시라도 이제 묶어줄 수 있는 것들이 보인다면 꼭 이제 묶어준 상태에서 식을 양변을 이렇게 나누는 작업을 좀 해주면 풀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니까 좀 참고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남은 유형들 같이 풀어보기 전에 수업 때 했던 유형 중에 조금 어려운 유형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면 은근히 이제 답을 계산을 하다가 잘 나오지 않는 경우였는데 제가 그 문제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 문제였던 것 같은데 이거였나요? 자, 이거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991번. 그래서 991번 문제를 풀게요. 자, 여기 이제 참고로 유형 17번은 등차수열에서 똑같이 했던 유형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랄게요. 만약에 뭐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간단히 하나 살펴보자면, 양쪽의 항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항의 간격을 고려를 해가지고 얘 등비수열이 되려면 뭐 공비가 뭘까 생각하는 건데 너무 간단합니다. 여기서 이제 R이 몇 번 곱해져야 얘가 될까요? 4번이죠. R이 한 번 곱해줘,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R 4제곱을 곱한 게 2에서 81이 곱해져야 162가 되니까 81이 되고, 그럼 R은 플러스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새 양수 ABC라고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R 값이 양수라면은 양수를 계속 곱하는 거잖아요. 양수에다가. 그러니까 모든 항이 양수가 다 될 거예요. 근데 R이 마이너스 3이라면은 첫 번째 항 양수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플러스가 반복되는, 그러니까 첫 번째 플러스를 시작해서 뿔마 뿔마로 반복되는 그런 이제 형태가 될 거예요. 그런데 ABC가 다 양수가 되려면은 이거가 가능하겠죠. 그러므로 이제 이 3 중에서 뿔마 3 중에 3으로 체크를 해주고 R이 3이면 이 값들을 하나하나 그냥 곱해서 구하면 됩니다. 6, 18, 24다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자, 아이고, 24가 아니라 54겠죠. 54. 이렇게 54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맨 밑에 문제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소 좀 계산상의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차분하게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아, 근데 이게 그 문제가 이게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지금 헷갈리는데 R 세제 이거였나? R 세제곱이 4다. 제곱이 4다. 일단은 한번 그래도 풀어볼게요. 네, 정확하게 지금 조금 헷갈리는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와 64 사이에 9개를 넣어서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제 이루도록 한다. 어쨌든 그럼 이제 공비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공비가 몇이 될지 생각해보면, 자, 여기에서 9개, 자, 이 숫자에서 64로 갈 때 항이 몇 개 늘어. 헷갈릴 때는 한번 이렇게 써보라 했습니다. 앞에를 x0라고 하고 뒤에 거를 이제 x10이라고 해서 0에서 10으로 커지려면 이제 10개의 항이 커지는 거죠. 밑에 있는 거를 그대로 차이를 읽어주면 됩니다. 10번 늘어야 되는 거니까 R이 10제곱에 곱해져서 넘어갈 거다. 근데 그게 32가 된다는 거죠. R의 10제곱이 이 문제가 맞는 것 같습니다. 풀다 보니까. 자, R의 10제곱 32가 되는 상황인데 거기에서 이제 밑에 로그 2에 어쩌고저쩌고. 자, 앞에서 배웠던 로그가 이렇게 간혹가다 침투하는 경우가 많이 보이는데 식을 정리해야 되기 때문에 로그의 성질점을 다 이해를 하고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은 로그 밑이 다 2기 때문에 진수끼리 다 곱해주면 되겠죠. 진수끼리 다 곱해서 x9까지 이렇게 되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공비 10제곱이 32다라는 걸 알아낸 상태에서 공비 R을 좀 나타내자면 이제 그 2의 5제곱에, 자, 이게 32를 2의 5제곱이라고 쓸게요. 자, 32가 2의 5제곱이니까 이제 R 값은 지수 법칙을 통해 양변에 이렇게 10분의 1제곱을 씌워주면은 10분의 1제곱 씌워주면은 2의 2분의 1제곱이 되겠죠. 또는 뭐 루트 2라고 작성이 되는데 지수를 왠지 쓰게 될 것 같아서 이 형태를 전 유지를 할게요. 자, 그래서 로그 2에 x1부터 x9까지 곱한 거는 로그 2에, 자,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항은 A, 그 다음은 AR, 두 번째는 AR 제곱, 이게 이제 x1, 이게 x2 이렇게 가는 거예요. 쭉 가서 AR의 8제곱까지 되겠죠. 이게 x9가 됩니다. 이렇게 x9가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다시 로그 2로 써주면 a는 총 9개가 있기 때문에 9제곱이고 r 같은 경우에는 지금 r의 1제곱, 2제곱 쭉쭉 가서 8제곱까지니까 지수 법칙으로 r에 1부터 8까지 더한 거. 근데 우리 1부터 8까지 더한 거 그냥 가우스 합으로 9 곱하기 8 나누기 2 해주면 36이니까 r의 36제곱이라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r의 36제곱이다 써주면은 요 값이 된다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저희가 r은 구해놨으니까 36제곱 하는 무리가 없는데 a 첫 번째 항을 좀 나타낼 필요가 있겠죠. 제가 말한 이 a는 잘 보시면은 x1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요 2를 a로 쓰면 안 됩니다. 이건 x0라고 제가 나타내줬죠. 그러므로 이 x1 값은 2에다가 r을 곱한 2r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것까지 한 번 더 작성해주면은 로그 2에 2r의 9제곱 곱하기 r의 36제곱. 자, 로그 2에 2의 9제곱 곱하기 r의 45제곱이 됩니다. 네, 그래서 계산을 잘 해주면은 일단 이제 앞으로 뭐 9를 먼저 꺼내고 9 더하기 9 더하기 45 로그 2의 r이겠죠. 그런데 이제 이 r 값이 위에 구해놨듯이 2의 2분의 1제곱이니까 9 더하기 45 곱하기 2분의 1이 돼서 이제 이걸 통분해서 쓰면 정답이 될 거예요. 조금 복잡하게 나왔고 어쨌든 이제 이거 푸는 과정에서 로그의 성질이 또 나오니까 이제 그 정도만 조금 기억을 해주고 만약에 모르겠으면 한 번 더 복습을 하고 와주세요. 앞쪽 파트로 넘어와서. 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비중항 파트는 뭐 무난할 거예요. 사실 이제 등비중항 파트는 등비중항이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이제 뭐 다른 개념들의 침투, 그쵸? 이런 다른 개념들, 갑자기 순환소수 갑자기 나오죠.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이런 로그 표현들 같은 것도 나오고, 이거 딱 봤을 때 로그 역수 취하는 거 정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3차 방정식의 세 실근의 어떤 근과 계수와의 관계, 네, 이런 것들이 이제 내주는 거니까 뭐 각각이 풀리지 않는 이유는 등비수열 때문에 풀리지 않는 게 아니라 아, 이 부분들 내가 내용을 좀 까먹었거나 뭐 순환소수 까먹었다, 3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가 까먹었다, 이게 되는 거니까 모르는 경우 좀 공부를 찾아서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그거는 좀 패스하도록 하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비수열 합하기 전에 이렇게 이제 등비수열의 활용 파트가 나와요. 네, 등비수열의 활용 파트에서 좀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런 도형들에서의 이제 등비수열 활용이 나오는 건데, 그 등비수열 어떻게 적용할까 되는 건데, 계속해서 같은 비율로 줄어들고 있는 넓이 또는 길이 같은 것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조금 이제 문제를 풀어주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뭐 두 문제 정도만 한번 골라서 풀어볼 테니 남은 문제들 한번 풀어보도록 하십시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쪽 문제는 좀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전체적으로 문항을 다 읽어줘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풀다 보면은 어쨌든 이제 문제에서 어떤 넓이를 첫 번째 넓이 구하면 그 다음 번째, 두 번째 넓이로 넘어가는 그 비율만 찾으면 되는구나. 다시 등비수열이 몇이 이제 곱해져서 점점 작아지거나 또는 커지거나 물어보는 거니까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삼각형이 있는데 한 번의 시행에서 각 변의 중점을 이렇게 이어가지고 정삼각형을 오려낸대요. 그러니까 요거를 요만큼을 빼준다라는 거죠. 그쵸? 자, 두 번째 시행에서는 1회 시행은 남은 3회의 작은 정사각형에서 같은 방법으로 오려낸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또 이게 나가는 거예요. 세 개가 각각 나가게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10번 시행 후 남아있는 종이의 넓이로 말하면, 자, 그러면 가장 최초의 넓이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가장 최초의 넓이. 그러니까 가장 최초의 넓이를 그냥 한 번 시행을 한 요 상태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럼 이제 전체 넓이는 자, 4분의 자, 정사각형 넓이 공식 외우고 있어야겠죠? 4분의 루트 3 곱하기 16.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니까 4루트 3이 전체 넓이인데 거기에서 지금 보면은 이 넓이 4개 다 똑같죠? 근데 하나가 빠져나갔으니까 거기에 전체의 4분의 3만큼에 해당하는 3루트 3의 넓이가 바로 첫 번째 넓이 A1이다 라고 제가 작성을 할게요. 네, 첫 번째 넓이는 A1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각각의 남아있는 것들에다가 또 각각의 4분의 3, 4분의 1만큼씩을 다 빠져나가는 거잖아. 이만큼 빠져나가는 거니까 두 번째 시행에서 남은 넓이는 이 전체 보라색 넓이의 또다시 4분의 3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작은 거에 4분의 3만큼 남는 거잖아요. 이게 빠져나갈 거니까. 또 이거의 4분의 3, 이거의 4분의 3은 남으니까 전체로 봐도 4분의 3만큼이 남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두 번째 넓이는 이 여기에다가 4분의 3을 곱한 넓이가 되겠고, 그럼 당연히 이게 공비, 이게 이제 첫 번째 항이 되는 거니까 10번째 시행이 되는 거는 A10을 물어보는 거예요. A10이라는 항이 10번째 시행으로 남아있는 넓이가 되겠죠. 그러므로 이제 그 A 곱하기 R의 9제곱이 되기 때문에 요 두 개로 계산해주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크게 어렵지 않죠. 문제 이해만 잘하면. 그리고 이제 이쪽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보다시피 y는 x라는 선, y는 마이너스라는 선이 있고 p1이 1,0이라는 점을 먼저 여기 설정을 했고요. 1,0에서 여기로 수직이 되게 이렇게 가지고, 수직이 되게 쭉 가지고 거기서 y축으로 가고 y는 마이너스 x로 가고 x축으로 가고 여기서 또 이제 y는 x로 가고 y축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y는 x로 가고 이렇게 반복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도 결국 이제 45도 45도 이런 상황들이 계속 나온다는 걸 인지한다면 1대2대 루트 2의 비율로 계속해서 반복되는 이제 길이를 찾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길이가 요거인 선분을 찾으라고 하니까 뭐 몇 번째에 해당하는 건지만 찾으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보시면은 일반항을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P1, P2라는 길이를 한번 첫 번째 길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A1이라고 생각을 할 건데, 그럼 이제 A1의 길이는 여기서 이제 이만큼의 길이가 되니까 여기 이제 이만큼의 길이가 1인데 거기에서 1대 1대 루트 2죠. 이게 바로 1대 1대 루트 2. 그러니까 요거를 루트 2로 나눠줘야 이 길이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루트 2분의 1이다 라고 금방 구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두 번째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역시나 이제 얘랑 얘가 길이가 같으니까 이걸 좀 활용을 해주면 다시 여기에 루트 2를 곱합니다. 다시 요 길이에 루트 2를 곱하면은 이게 되겠죠? 그럼 또 다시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 길이에 루트 2를 곱하면 또 이게 되는 거고, 결론 계속해서 A2의 길이도 이제 P2, P3 가는데 결론적으로 여기에다가 루트 2분의 1을 곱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일반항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일반항을 나타내면은 일반항은 첫 번째 항 루트 2분의 1 곱하기 공비의 n-1제곱이니까 여기서는 첫째 항과 공비가 같아지면서 그냥 루트 1분의 1의 n제곱이 일반항이 되겠죠. 지수 법칙을 통해서 보면. 그런데 이거 요게 몇 번째 선분이냐 물어봤는데 여기 루트 2분의 1이니까 조금 값을 비교를 해주자면 이건 2의 2분의 1제곱 분의 1의 n제곱이니까 이제 2분의 1에 2분의 1에 어떻게 쓸까요? 자, 2분의 1제곱이기 때문에 2분의 n제곱이다. 이렇게 꺼내주면 되겠죠. 바깥쪽으로 2분의 n제곱이다. 자, 이거 이해되시죠? 2의 2분의 1제곱분의 1을 그냥 저는 2분의 1에 2분의 1제곱을 이렇게 꺼내 쓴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최종 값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근데 얘가 요게 되려면 이쪽이 10제곱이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n이 20이다. 따라서 20번째 항인데 이게 조금 주의할 사항은 왼쪽에도 숫자가 있고 오른쪽에도 있으니까 저희는 지금 보다시피 1이 여기 있고 1이 여기 있고 2가 있고 2가 있으니까 왼쪽을 따라갔죠. 그러니까 20번째 항 A20은 P20, P21이 될 거예요. 정답은 이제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문제 잘 이해해보고 어떤 비율로 어떤 비율로 커지거나 작아진지 확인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주면 좋겠어요. 근데 대부분 조금 작아지는 형태로 문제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뭐 그렇지 않더라도 이제 공비는 1보다 작든 크든 상관없으니까 한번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등비수열의 합부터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가도록 할 테니 등비수열의 전체적인 공식이나 성질 같은 것들, 필기한 것들 토대로 전부 외워주시고 등비수열 문제 풀면서 앞부분에서 필요한 지식이 있다면 한번 더 복습을 하고 오도록 하면 좋겠습니다.